안녕하세요, 수시예입니다. 여러분은 군주 온라인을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군주 온라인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신가요? 제가 만드는 영상은 아무튼 노가다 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노가다의 이론과 실제 제 두 번째, 이제 실제의 첫 번째 편이죠. 실제인데도 나름 살짝 이론상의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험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 많이 해서 자세한 건 아니고요. 대충 얼추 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 수치가 계속 나오니까 이제 본 거고, 48분 기준으로 이제 조금 했습니다. 황대 8타임, 6타임인데요. 그걸 보고서 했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조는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영상을 좀 띄워볼게요. 짠. 네, 이렇게 됐고요. 경험치 보시면 되고요. 저기 이거 사령선 3층에서 먼저 했는데, 사령선 3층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미리 한 군데 다 모아놨습니다. 처음 초기에 있던 개수만큼 맨 마지막에 빼고 계산을 했으니까 개수는 그렇게 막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좀비 요리사가 이제 능라부터 시작해서 능라, 모피, 금괴, 반화, 그리고 이렇게 준비했죠. 그리고 해골 병사가 능라, 흑진주, 옥, 아니, 소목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골 궁병이 능라, 흑옥, 강철, 깃털, 은괴 이렇게 줍니다. 능라를 전부 다 주는데 능라 자체가 되게 안 나와요. 근데 능라가 상당히 꽤 가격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요 황대 한 타임씩 하면서요, 경험치랑 오르는 경험치랑 이제 계산해가지고 만약에 200부터 235까지 만약에 사냥을 한다면은요, 사령선 3층에서 얼마 정도 벌리는지 그런 것들을 계산하면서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화면을 요쯤에다 올려놓고요. 이제 결과적인 부분을 좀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황대 6탐 해서 득템 현황 이렇습니다. 능라 934개, 한 탐당 평균 156개가 나왔습니다. 6타임 했다고 했으니까 8, 6, 8에 48, 이론상 약 48분 정도 한 거고요. 모피가 1580개, 한 타임당 263개, 금괴 3396개, 한 타임당 566개, 반화 2266개, 한 타임당 378개, 흑진주가 1596개, 한 타임당 266개입니다. 그리고 솜이 1209개, 한 타임당 200개 정도 나온 거고요. 옥이, 이게 1209개가 이게 잘못 계산된 거죠. <laughs> 지금 조금 더 했는데 이게 지금 한 개, 11개가 마이너스 돼야 되는데 10개밖에 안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조금, 뭐라고 해야지, 좀 꼬였어요. 근데 여기 일단 개수는 200개, 1600개가, 1200개가 맞는 거예요. 못합니다. 그 다음에 옥이 1974개, 329개씩 나왔고요. 흑옥이 1800, 1800개, 1008개, 168개씩 나왔고, 깃털이 1162개, 194개씩, 은괴가 1652개, 2705개씩 나왔어요. 2705개래 275개씩 나왔습니다. 입으로 자꾸 오타가 나네요. 자, 그 수입을 보면은요, 이거는요 21년 9월 16일 오후 5시 4분 기준입니다. 능라가 44, 제일 싼 거, 그냥 몇 개가 올라가 있던 간에 제일 싼 걸로 기준으로 했어요. 왜냐면 보통 올리실 때 그렇게 올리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근데 요거를 만약 조절해가지고 좀 가격 올릴 때까지 묵혀뒀다 파신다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은 좀 더 많이 벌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능라가 44만 5,500원, 그 다음에 모피가 22,000원, 금괴 90만원, 가나 16,000원, 흑진주 2,000원, 솜 18만 5천원, 목 6만 5천원, 흑옥 32만원, 깃털 5천원, 은괴 25,000원 해가지고요. 토탈 42억 6,835만원이 벌렸습니다. 이거를 이제 한 탐으로 나누면은요, 평균치, 한 탐 평균치로는요, 7억 1,100만 254천원, 250, 예, 다시 7억 1,125만 4천원이 벌렸습니다. 경험치는요, 평균, 여기 이제 경험치 표를 안 올렸는데, 경험치는 평균적으로 한 탐에 1,500만, 1,564만 1,828. 아, 이걸 읽는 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은요, 황대 한 타임의 수입은 7억 1,100만 원, 7억 1,100만 원 정도로 합시다 하고, 경험치는 1,500만 원 정도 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계산을 해볼게요. 235렙까지요. 200렙의 총경은 15억 5,576만 6,100이고요. 235렙 총경은요, 101억 8,220만 181입니다. 그러면은 필경이요, 200에서 235까지 필경이 86억 2643만 4081이 됩니다. 그럼 요거를요, 아까 먹었던 한 탐당 경험치로 나누면은요, 황대가 551.5탐, 525.499, 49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요. 551.5탐, 그러니까 510, 552, 약 520, 552탐인데 551.5탐 정도로 그냥 하겠습니다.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놓을게요. 요 정도 타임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제 200부터 235까지 황대만 썼을 경우에 이렇게 551.45탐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은요, 약 73.5시간 사냥을 하셔가지고요, 수입이, 예상 수입이 이론상입니다. 더 벌릴 수도 있고 덜 벌릴 수도 있고요. 뭐 물약이라든지 그런 걸 사면서 이것보다 좀 덜 벌릴 수 있습니다.
1922억 5658만 1000원이 벌리게 됩니다. 약 대충 4천억 정도 벌린다. 4천억 많이 벌려. 이제 거의 여기에 제가 사령지표 수익은 맨 마지막 사령지표 두 개가 나오긴 했는데 사령지표 수익은 잡질 않았어요. 사령지표는 이제 랜덤하기 때문에 너무 적어서 랜덤하기 때문에 뭐 사령지표라든지 혹시나 이제 중간중간 뭐라고 해야 되지? 다모아 같은 게 100배 같은 거 터져가지고 그게 금괴로 터져서 좀 더 벌릴 수도 있고 너무 안 터져서 좀 덜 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3,900억에서 대충 4천억, 많이 벌리면 4,100억, 200억도 벌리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200부터 235렙까지 사냥을 한다면은요, 대충 4천억 정도 벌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저희 이게 실제 실험과 실험을 통한 이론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래서 235대 최종적으로 어디서 235까지 사냥하는 게 가장 많이 벌리나를 볼 거고요. 그리고 그 돈을 이제 그 돈들을 봐가지고요, 이제 어디 정도 제일 많이 벌리는데 혹은 제일 조금 벌리는 데서 그 평균치를 내가지고 그 평균치에서 나온 돈으로 그 돈만큼으로 235대 포르미르 셋을 맞춘 다음에 포르미르 세트를 끼고 귀령사 사냥을 시작할 겁니다. 귀령사에서만 업할 거예요. 235부터 귀령사, 이제 제가 말했듯이 1층이나 2층에서 상당히 꽤 돈이 벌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귀령사 1층이나 2층에서 그때부터 사냥을 할 겁니다. 언제까지? 265까지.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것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또 레벨을 오버해서 사냥을 하냐면요, 레벨이 만약에 낮아서 낮은 어사패를 사용해서 들어가면은요, 경험치 수치가 추경이 레벨별로 그 몹과의 렙차별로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추경을 안 받기 위해서 아예 몹 레벨 오버된 상태에서 노가다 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만약에 아예 100렙부터 하신다 해도 100렙부터 사령선 3층에 와가지고 잡았다 라고 하셔도요, 요게 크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왜냐면은 100렙부터 200렙까지 경험치가 아까 보신 것처럼 그렇게 크질 않아요. 200렙 필경이 15억 정도밖에 안 되고, 그게 끼케바에 135렙에 보시면은 거의 5분의 1도 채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까지 버신다면 좋긴 할 텐데, 역으로 생각하면 100렙부터 사령선을 3층에 가려면은 돈이 더 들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사냥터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사냥터가 효율이 제일 좋은지 알 수 있죠. 근데 사령선 3층 사냥을 하면서 봤는데 여기 자체가 몹이 좀 많이 퍼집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좀 있고, 용문도 제가 해봤는데 그렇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그 귀령사 이전까지는 자리의 개념이 크게 한 점에서 막 몰려 나오는 게 아니라 좀 산개되다 보니까 노가다 효율이 나쁜 점도 있어요. 오히려 귀령사라든지 신수협곡이 자리 잡고 사냥을 했을 때 돈이 더 잘 벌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에 입성하기까지의 과정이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요. 지금 다시 설명드리지만 73.5시간 동안 사냥을 하는데 73.5시간 동안 저 좀비 요리사, 해골공병, 해골병사를 보셔야 됩니다. 몹시 지루한 과정일 수 있어요. 노가다 자체는요. 근데 사실상 어디서 돈 버는 것 자체가 노가다인데 사실상 이거 시급으로 치면은 이게 일조에 지금 비싸서 4만원 이렇게 한다 해도 4천억이라고 하면은요 16,000원입니다. 74시간, 약 74시간 일해가지고 16,000원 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현금으로 따지면은 아무라니까 현금으로는 너무 따지지 마시고요. 요것들 이제 노가다 했을 때 요런 정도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다른 사냥터, 다른 노가다 사냥터 아마 사령 2층이나 도선궁 이런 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사령 2층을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웨이요 와이요 모험의 나라로 어웨이요 와이요 군주의 나라로 떠나요.